딱히 여행을 떠나고 싶었던 건 아니야. 10평 남짓한 원룸, 라꾸라꾸 침대에 누워 TV를 보는 것이 내 삶의 유일한 낙이지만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어. 내 방 창문을 일주일 넘게 열지 못했거든. 망할 송화가루. 일주일 꽉 막힌 방 안에는 30대 남성의 오래 묵은 호레비 향기가 그득해. 바깥에 상쾌한 공기가 더없이 그리워지는 5월. 그렇다고 사람들이 우글대는 클럽에 가진 않았어. 자연으로 향했지. 어디냐고? 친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소리가 있어. 집에만 있느라 듣지 못했던 그 소리. 그 소리가, 그 소리가.
이 뭔 개소리야!
미안. 오늘 내가 들려주고픈 그 소리. 그래, 가지야! 창원 해양 드라마 세트장에 가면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걷는 길이 있다고 해. 그 이름하여 창원 파도소리길. 작명 센스하곤. 아무튼 드라마 세트장 입구에서부터 파도 소리는 들려와. 네 박자로 철썩거리는 파도 소리가 벌써부터 내 심장을 쿵짝쿵짝 거리게 만드는군. 입구부터 이러한데 파도 소리길에서 얼마나 더 좋은 파도 소리가 들려올지 기대돼. 드라마 세트장 안에 들어가면 온갖 옛스러운 목조 건물, 선착장, 배 등이 눈길을 끌어. 하지만 해야 할 일에 대한 목표의식이 뚜렷한 우리는 그런 곳에 절대 눈을 돌리지 않지. 무소의 뿔처럼 파도 소리길로 직진할 뿐이야. 앞장서서 걷는 저 친구는 경남신문에 들어온 지 3주 정도 된 배인턴이야. 녀석, 호기롭구만. 그래, 오늘 우리 앞길은 배 인턴. 자네가 인도하도록 해. 지금 굉장히 소름 돋는 느낌을 받았어. 파도소리길에 들어오자마자 귀신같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우리는 혼란스러웠지만 절대 당황하지 않고 계속 전진했어. 파도소리길에서 파도소리를 이렇게 분주하게 찾아야 될 줄, 이 길을 걷기 전까지 우린 알 수 없었지. 간간이 들려오는 새소리, 참새 눈물만한 파도소리가 내 귀에 닿을 뿐이었지. 실망감이 조금씩 커져갈 때쯤 드디어 그 소리가 들려왔어. 그 소리가, 그 소리가, 그 파도 소리가. 역시 우리의 배 인턴, 파도 소리를 향해 빠르게 걸어갔어. 깎아지른 듯한 암벽 아래 저 먼 바다에서부터 달려온 파도가 제 한 몸을 희생해내는 그 소리. 이 소리를 듣기 위해 우리는 아까 잠시 혼란을 겪었는지도 몰라.
배 인턴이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파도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 팔을 뻗고 있어. 거기서 거기지만 그 열정에 나는 박수를 보내. 우리 그럼 배 인턴이 열정을 갖고 담아낸 파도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 ASMR. 코로나19 감염병 예방 차원에서 잦은 바깥 생활을 자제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야. 그래도 오면서 봤겠지만 이렇게 사람들과 적당히 거리를 둘 수 있는 경남 관광지도 있어. 파도 소리와 함께 답답한 이 내 마음을 힐링해보는 건 어떨까? 그럼 이만 Say goodbye.